안녕하세요, 전쓰트입니다. 오늘은 안 먹을게요. 애쉬 세 마리? 쇄도자도 괜찮을 것 같은데. 나 이거 애쉬 덱 한번 해보고 싶은데. 애쉬 reroll deck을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. 저는 그냥 지겠습니다. 어차피 못 이겨요. 그 애쉬 쇄도자 덱으로 애쉬랑 잭스를 삼성작을 보고 쓰면은 좋을 것 같은데. 애쉬 덱 같은 경우는 그 루난 증강체 있잖아요. 아이템 증강체 루난. 그게 나왔을 때 가는 게 좋죠. 사실은 그냥 가는 건 사실 안 좋긴 한데 그냥 한번 가볼까 그러는 거예요. 야, 여기 뽀삐가 일곱 마리인데 벌써? <laughs> 뭐야, 굉장히 운이 좋네요. 말이 안 되는 기적을 행하네 얘네는. 오늘도 하, 어김없이. 말이 안 되잖아. 구인수 하나 가고, 구인수 무대 라위 약간 요런 식으로 아이템 뺄 것 같아요. 아마도. 아이템 주지는 말자 일단은. 연패 중이라. 사실 지금 카사딘이 두 마리나 나와가지고 카사딘 덱으로 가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. 근데 그냥 애쉬 덱으로 갑시다. 카사딘 덱은 저번에 제가 해서 이미 올린 거 있잖아요, 영상. 그러니까 그거 보시면 됩니다. 이미 올린 영상이 있어요, 제 채널에. 다른 걸로 가봅시다. 애쉬 덱으로 한번 가볼게요. 아, 안 좋네요 일단은. 안 그래도 막 그렇게 엄청나게 좋은 그런 덱은 아닌데 이렇게 안 떠버리면은. 오차원 문냐? 아니구나. 쪼진의 내셔면은 이건 뭐 아마 그 라이즈템인 것 같고요. 오케이, 일단 오연패 한 마리도 못 잡았네. 피 칠십이 평균 이하인 것 같아요 지금. 일단 사십 원이라도 모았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카사딘이랑 헤카림 이렇게 좀 비싼 유닛이 있어가지고 조금 돈이 평균 이하인 것 같습니다 이번 판. 그리고 사팔 reroll 안 칠게요. 여기서 그냥 reroll 안 치고 오 레벨에서 슬로우하게 reroll 치겠습니다. 지금 여기서 reroll을 친다고 바뀔 게 없을 것 같아. 근데 아이템 왜 이렇게 많지 이번 판? 조합 아이템 모르 두 개 때문에 그런가 보다. 구인수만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애쉬한테. 만약에 여기서 그 루난 증강체가 나오면은 쌍구인수의 루난 가도 돼가지고. 일 공간 잭스 네 마리. 오케이. 애쉬 덱으로 가볼게요. 사실 이거 빌드업용으로만 쓰고 칼리스타로 갈아타도 되거든요 사실 원래는. 근데 그러니까 아까 뭐 카사딘 덱으로 가도 되고 아이템 카사딘 덱이든 칼리스타 덱이든 어? 그렇게 방향을 잡아도 되는데 둘 다 이미 해봤잖아요. 제가 영상까지 올렸기 때문에 좀 색다른 애쉬 캐리 덱을 한번 해보려고 지금 이쪽으로 가는 겁니다. 이렇게 안 뜨면은 님들은 가면 안 돼요. 원래는 퍼줄 때 가셔야 됩니다. 이렇게 가면 안 되고요. 란두인 괜찮을 것 같은데? 이게 그 쇄도자 애들이 화력은 좋은데 탱킹이 모자라잖아요. 그래가지고 란두인으로 방마저 땡겨주는 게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루난 증강체도 안 나왔으니까 그냥 이거 무대 라위로 아이템 끝낼게요. 그냥 전판도 이겨버려가지고 그냥 이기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놓으면은 이제 그 뭐 대천사 카사딘을 간다든지 그런 식으로 갈 수도 있는데 모르겠어요. 아이템 어떻게 뺄지. 아, 아칼리 죽었나 이거? 이거 왜 안 뜨지? 죽었니 너? 애쉬템은 일단 끝났다고 치고 이제 그 누구야 잭스템을 같이 같이 삼성을 보잖아요. 그래서 잭스템을 좀 같이 보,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피바라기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잭스한테. 어, 공속은 진짜 빠르다. 크라운 가드가 잭스한테 되게 좋거든요 아이템이. 그래서 크라운 가드에다가 피바라기 요런 느낌으로 갈 것 같은데요 아이템. 구원은 뭐 쉔한테 한다, 하나 준다고 치고 피바라기 하나 만들어줄게요. 잭스. 잭스 지금 두 마리만 찾으면 삼성이라서 일단은 좋아요. 애쉬도 뭐 그럭저럭 뭐 네 마리만 찾으면 되긴 하다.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어, 이 스테이지에 좀 유닛이 자연빵으로 안 떠가지고 좀 상황이 안 좋았던 거지 그렇게 뭐 엄청나게 최악의 상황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아이템이 지금 일단은 그래도 좋게 빠져가지고. 안 떴네. 이번 턴에 잭스 띄우고 싶었는데 오 연승 하려면은 이길 것 같다? 그냥 해도 이길 듯? 여기 만나더라도. 만났네. 하필이면 진짜로 만났네. <laughs> 웬만하면 좀 더 약한 애 만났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가 지금 일 등이라서 연승 중인 일 등이거든요. 조금 더 약한 애 만났으면 좋았을 텐데. 근데 란두인이 진짜 좋아. 방마저 올라가는 게. 그래서 이거 이길 것 같은데? 애쉬가 닐라 빨리 물어주고. 그렇지. 이게, 이겼죠? 그렇지. 야, 란두인이 이게 진짜 좋아. 옛날 그 다른 시즌이랑 비교하자면 약간 결투가에 솔랄이 들어간 느낌이랄까? 애쉬 두 마리, 잭스 한 마리 남았어요. 좋아요.
야, 이제 삼성 좀 붙여줘라. 일단은 수은을 하나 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. 아, 이러면 구인수 가고 싶은데, 수은이면은 그 크라운 가드보다 구인수를 가고 싶은데 얘도 좀 아이템 좀만 보류할까요? 이거 갑옷은 그냥 가고일로 빼고 크라운 가드보다 수은을 가서 구인수가 날 것 같단 말이지. 아, 이거 진 것 같네요. 여기 좀 세다. 아, 여기 좀 많이 세다. 수호자 좋은데? 란두인의 수호자까지 이거 괜찮은데? 수호자 가자. 어, 잭스 삼성 나이스. 감사합니다. 카사딘도 삼성각이 보이네. 어쩌다 보니까. 야, 애쉬 두 마리만 줘봐. 어, 애쉬가 안 뜨네요. 거의 다 했는데 <laughs> 애쉬가 안 뜨네. 크라운 가드보다 구인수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수은 피바라기로 갔을 때는 구인수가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거 그냥 저 안 볼게요. 크라운 가드 안 보고 구인수로 봅시다. 이겼죠? 잭스 잘 버티는데? 어휴. 아, 애쉬 <laughs> 애쉬 머신건이야 뭐야 이거. <laughs> 미쳤다 야. 와. 어, 애쉬 한 마리 남았다. 아, 이거, 아, 애쉬 나 썸네일이 없는데? <laughs> 니코 근데 먹을만해. 카사딘 띄울 수도 있으니까. 그렇지, 애쉬 삼성. 오케이, 됐어요. 다음 턴에 레벨업하고 쉔 집어넣읍시다 그냥. 가고일 구원, 카사딘한테 가고일 구원을 줄까? 얘 탱킹 그래도 하지 않을까요 좀? 쉔 아무것도 없는 쉔보다는 이따가 칠, 칠 쇄도자까지 볼 삼성 카사딘한테 가고일 구원 들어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? 얘는 시너지용인 거지. 그냥 화염이랑 요새가 켜지니까 시너지 받으려고 쓰는 거지. 카사딘이 더 나을 것 같은데요? 이제 카밀이랑 칼리스타만 찾으면 됩니다. 이제 레벨업만 밀면 돼요. 카사딘은 뭐 니코 있으니까 한 마리 정도는 나오겠지 뭐 알아서. 아, 여기 카밀이 있네. 레벨 낮은 것 같은데 카밀이 있네. 카밀 일단 죽이자. 그렇지? 육시공간이라 이거 시간이 멈추거든요. 어휴, 아픈데? <laughs> 쌍구인수 카시오페 아픈데요 좀. 이겨주고요. 그래도 사 연승 좋습니다. 크립전에 안 끊겼어요 연승이. 아, 구인수가 안 떴어? 아, 잠깐만요. 이거 지팡이 이거 어떡하냐? 데캡이라도 갈까? 대천사? 아, 대천사는 좀 아닌 것 같은데. 데캡으로 가자. 아, 이 구인수가 안 뜨네 진짜. <laughs> 차라리 크라운 가드를 만들걸 그러면. 아이, 근데 카사딘 아이템 들어간 거니까. 아이, 됐어요. 데캡으로 갑시다. 대천사보다 데캡이 나을 것 같아요 잭스한테. 이제 레벨업 밀어서 칼리스타랑 카밀만 찾으면 되고.
차원문 reroll deck에서 질리언의 삼성을 보는구나 여기는. 갈리오 삼성 붙어있는데 그냥 녹거든요. 노템이라서 그냥 녹아버리네. 그 루난 증강체가 없어도 생각보다 강한데요? 나쁘지 않은데? 어, 칼리스타 나왔다. 카사딘도 한 번만 떠주지. 이거 니코 박으면 <laughs> 삼성인데 카사딘 하나만 뜨면 안 되겠니? 아무튼 저 카밀만 찾으면은 확정입니다. 칼리스타도 찾아가지고 일 등 연승 중인 일 등. 이거 내가 이길 수 있을까? 아, 존냐 무적이 있네? 반대쪽으로 가는 게 더 낫겠는데? 아, 근데 이거 란두인이라 바꾸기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아, 하필이면 만났네? 한 턴만 더 늦게 만났으면 오른쪽 배치로 바꿨을 텐데. 근데 화력이 너무 세가지고 그래도 이기나 보다. 존냐로 삼 초 동안 어그로를 끌어도 제가 너무 세네요. 그런 게 상관이 없어져 버리네 이미. 너무 세다. 와. 이거 봐, 잭스가 딜 더 많이 박았어 애쉬보다. 잭스가 진짜 세요 얘가 생각보다. 카밀 찾아야 돼요. 구 레벨 가서 카밀 찾아야 됩니다. 저 아칼리 두 개를 넣을까 카사딘보다? 화염 저거 효과를 받으니까 그렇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긴 합니다만은 그냥 저거는 그냥 수호자 받는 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유닛 한 마리 더 늘어나가지고 서로 수호자를 받는 게 하나가 더 늘어났다. 약간 그런 느낌. 어, 잭스 미쳤는데? 야, 잭스 개쎄. 아, 잭스 미쳤는데요? 야, 여긴 <laughs> 지팡이가 몇 개가 나온 거냐. 아, 아, 판도라로 자기가 띄운 거구나, 쌍데캡을. 남이 스킬 맞으면 어떻게 되는 건지 궁금한데? 아, 근데 아, 씨씨기에 숨도 못 쉬고 죽었다, 야. 아, 남이 씨씨기 뭐 맞지를 않고 이겨버렸네요, 그냥. 어, 카사딘 삼성 나이스. 근데 아칼리도 삼성각이 보이는데? <laughs> 좀 참아볼까? 아니야. 근데 아니, 구 레벨 가서 카밀을 일단 찾아야 돼요. 카사딘 그냥 띄울 것 같다. 딱히 갈 게 없네. 밤끝이나 하나 먹을까? 어, 카밀 바로 나왔는데요. <laughs> 야, 운이 좋다. 야, 칠 쇄도자 바로 됐다. 아, 운이 좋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나 이거 니코 박는 거 까먹었다. 괜찮아요? <laughs> 아, 괜찮습니다. 칠 카밀, 아니 칠 쇄도자까지 들어갔습니다. 이제 공속 개빨라요. 애쉬도 그러고 잭스도 그러고 지금 미쳤어요 그냥. 그렇지. 카르마 삼성각은 아니지? 마지막 reroll로 덱 강화 시켜보고 끝냅시다. 어, 카사딘 붙었네요 그냥. 어, 클론이다. 개꿀? 한 번 전투 더 볼 수도 있겠는데 이러면은? 클론 만났네요?
애쉬가 공속이 와, 와, 뭐 전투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막 칠 점대를 뚫어버리는데? <laughs> 와, 잭스는 어떻게 됐냐? 잭스도 미쳤어. 얘도 얘도 그냥 공속템 안 줘도 막 사 점대야. 아, 이거 애쉬보다 잭스가 미쳤는데? 잭스가 말이 안 되는데요, 얘가? 피 일 남고 마지막이네. 보내줍시다 이제. <laughs> 마지막이네요. 사코로 다 치운다. 칼리스타나 띄우고 끝낼까? 오케이, 칼리스타 떴네요. 좋아요. 아르카나나 그냥 보고 끝낼까? 이렇게 하면 피해량 증가까지 있잖아요. 이렇게 갑시다. 뭐 이거 어떻게 이길 건데, 이런 조합을. <laughs> 이렇게 강한 조합 어떻게 이길 건데. 심지어 카사딘 삼성이 탱까지 해줘요. 가고일 구원으로. 미쳤다, 미쳤어. 와, 와, 진짜 세다. <laughs> 아, 화력이 미쳤다. 이거 그 카사딘이나 칼리스타 덱 안 가도 그냥 애쉬랑 잭스 덱으로 가도 괜찮은데요? 들어가시고, 어, 이번에는 제, 애쉬가 딜 일 등 했네. 자, 그래서 오늘은 어, 이제 애쉬랑 잭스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. 얘네를 메인으로 쓰는 카사딘이랑 칼리스타 덱은 좀 해봤어가지고 이쪽으로 와봤는데 어, 얘네도 굉장히 강하네요. 좋아요.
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.